네, 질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보시겠습니다.
뉴질랜드와 프랑스, 영국과 미국. 지난 몇 년간 정부가 기초연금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 사기 진작 차원에서 보내줬던 포상 출장지입니다. 코로나로 해외 출장길이 막힌 지난해엔 어땠을까? 정부는 해당 예산을 현금으로 뿌렸습니다. 10개 기관, 그리고 일선 공무원 60명을 선정해 2억 원을 지급했습니다.
약간씩의 포상금을 드렸어요.
포상 기준을 들여다봤습니다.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 적극 발굴, 수급 희망자 이력 관리 등 당연히 해야 하는 소관 업무가 평가 대상입니다. 정부 포상 업무 지침을 위배하는 일입니다.
정호원 연금정책국장님.
네, 정원입니다.
네, 이거 기초연금과에서 집행한 예산인데 알고 계셨습니까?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 의원실발 언론 보도 이후로 해당 기사에 지금 댓글이 1,000개 넘게 달렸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 했는데 포상, 그것도 현금으로 받았다는 점에 대해서 국민적 공분이 굉장히 큽니다. 대부분은 복지부를 질타하는 내용이고요. 공무원 망신 다 시킨다는 국민 여러분 목소리입니다. 지난 보건복지부 국정감사 날 제가 장관님께 코로나19로 인한 이런 취약계층 돌봄 부담 해소 위해서 복지 예산 확대 필요성에 대해서 여쭤본 바가 있습니다. 코로나19 유행 장기화로 정말 나라 돈 한 푼 두 푼이 아까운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혈세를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길게 질의하지 않겠습니다. 국장님, 기초연금 유공자 포상제도 개선 방안 종감 전까지 저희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보고해드리겠습니다. 다만 그 포상의 필요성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을 18조 8천억 원을 지자체 통해서 집행을 하고 있는데 복지부가 행안부와는 달리 그 인사나 평가, 보상, 감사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독려할 수단이 매우 취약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포상금을
아니, 해야 하는 일상적인 업무 아닙니까?
예, 그 국정과제 등 그 중요한 업무에 대해서는 포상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규정은 되어 있습니다.
포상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해외로 가는 것을 포상하는 방식으로 하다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해외를 못 가니까 그 돈을 다시 현금으로 지금 뿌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현금 지급에
개선 방안 종감 전까지 본 의원실로 보고해 주십시오, 국장님. 이사장님, 질의하도록
예.
대해서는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기사에 다 실리지 않았지만 놀랍게도 여기 국민연금공단 직원 5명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연금공단이 포상을 한 게 아니니까요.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다음부터 이런 식의 포상은 줘도 안 받으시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향후 포상 여부와 상관없이 기초연금 관련 업무에 매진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일선에서 고생하는 그 직원들 한번 사기 진작 방안을 보다 한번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은 없는지 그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